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우리 앞에서 살펴본 if문을 이용해서 어떤 루프를 만들 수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 뭐였죠? 어, while문, do while문을 이용해서 어, 루프문을 어, 구성할 수 있는 걸 보셨어요. 근데 이제 그거하고 다르게 직접적으로 얘가 숫자를 세가지고 그 처리하는 반복 구조가 있어요. For문이라고 하는 건데요. 자, 문제를 되게 간단한 걸로 먼저 어, 여러분들한테 제시를 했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열 번 출력하기라고 했어요. 이 문제 기억나시죠? 교수님 얘기할 때 어, 요거 가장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알고리즘 중에 하나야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실제 나중에 보면 못해요. 자신의 이름만 출력하라 그래도. 그래도 어, 난 정말 코드 짜는 거 재미없어서 난 다른 거 할래요. 어, 난 네트워크, 네트워크 엔지니어 할 거야. 어, 나는 뭐 시스템 엔지니어 할 거야. 그러니까 난 관심 없어요. 뭐 이렇게 하더라도 가장 기본적인 게 IT 하는 사람들한테는 기본적인 코딩하는 건 어느 정도 코딩하는 건 아주 기본적인 겁니다. 어떤 사고의 논리적인 논리적인 사고를 위해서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는 할 수 있어야지. 자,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자, 내 이름 한 번만 출력해보자. <laughs> 그런 걸 다. 어, 자, 그래. 그냥 해봐요. 지금 안 되는 사람들을 해보라는 얘기지. 자, 여기에다가 어떻게? 이렇게 치면 되잖아요. 그죠? 맞아요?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 한 번만 해보자. 한 번만. 자, 이렇게 했어, 했어. 자, 자, 어려우면 여기까지 하고 뭐 하라고 했어? 세미콜론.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잊지 말고. 자, 그리고 실행해 봤어요. 자, 여기 뭐 찍힌 것 같아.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 열 번 찍어보자. 내 이름 열 번. 내 이름 열 번. 어떻게 해야 돼? 자, 이거를 자, 다시 한번 해봐. 자, 이 라인에도 놓고요. 거의 다 일반적으로 다 비슷한데요. 스킬 중에 하나야. 하나, 둘, 셋. 연속으로 찍으면 세 번을 마우스로 클릭을 찍으면 한 줄이 다 잡혀요. 그때 컨트롤 C를 누르지. 그 다음에 열 번 찍으라 그랬잖아. 옆에 문제 보니까. 그래서 어떻게? 에디트하면, 에디트하면 가셔서요. 그래서 V, O, 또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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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자, 몇 줄? 뭐 옆에 보면 사부터 했으니까 이거 예쁘게 맞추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 다음 열. 이게 이제 알고리즘 시간에 얘기했던 거지. 자, 이것도 실행을 돌려보면 이제 따다다다다 나와라. 나, 나올 거야. 어, 보기가 애매하네. 그렇지. 내가 이거 배웠는데. 자, 배웠었어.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면 교수님 이거 줄을 바꾸려면요, 역슬래시 n을 넣으시면 되거든요. 어, 좋았어. 어, 거기까지는 참 좋아. 근데 역슬래시 n을 넣는데, 자, 요게 정말 말도 안 되는 건데요. 자, 역슬래시 n을 넣는데 그 다음에 역슬래시 n, 역슬래시 계속 복사해서 넣어. 어떻게 해야 돼? 아, 교수님 얘기했잖아요. 역슬래시 n을 복사를 해. 컨트롤 C로. 그 다음에 가서 해. 복잡하지. 그치? 그냥 잡아. 지워. 어떻게? 어, 요 정도는 뭐 아까 얘기했지? 자, 어떻게 하나? 하나, 둘, 셋. 자, 한 줄 잡혔어. 컨트롤 C 누르고, 그 다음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우. 자, 그렇게 해서 열 번 정도 완성할 것 같아. 자, 오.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자, 나온 것 같아. 잘했네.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교수님 문제를 바꿔서 백 번 출력해 볼래? 그러면 아, 그것도 문제 없어요. 어떻게 한다 그랬지? 이렇게 잡아, 이렇게. 그래갖고 열 번만 하면 되잖아. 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 거예요. 이제 A 컨트롤 C 한 다음에 갖다 놓고 여기다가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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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이렇게, 이렇게. 이상하잖아, 그치? 그래서 안 이상해요? 어. 안 이상하면 어쩔 수 없고. 자, 그럼 그렇게 해요. 그러면 천 번째 가라 그러면 천 번 그리고 있으면 시험지 부족할 것 같은데, 그치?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효과적으로 while문 써요? do while문 써요? 음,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굉장히 편하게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자는 거지. 자, for문이라는 문장이 있어요. 이 for문은 자, 마찬가지요. 괄호 안에 들어가네요. 자, 이 for에 사용될 변수를 지정하시면 되는데, 교수님 이제 이렇게 C가 워낙에 문법이 뭐 간결하다 이러는데 간결한 게 아니라 쉽게 얘기하면 그 뭐라 해야 돼, 간결이 아니고 복잡함, 그러니까 그 유연성, 유연성도 아닌데 유연성이라 하죠 뭐. 유연성, 그러니까 좋은 쪽의 유연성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해서요. 유연하다고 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전에도 한번 얘기한 것 같은데 브레이스를 여기서 시작했단 말이에요. 여기 지금 여기 체크를 하니까 밑에 있는 짝꿍인 브레이스에 지금 체크가 되고 있죠. 이 브레이스를 여기 써도 되고요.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써도 돼요. 이거는 습관에 보통 이제 어떤 팀에서나 뭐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쓰기도 하고 좀 더 구조적으로 보려면 이렇게 하면 어때요? 짝꿍이 확실히 보이죠, 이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교수님 개인적으로 이런 걸 더 좋아해요. 근데 보통 이제 이렇게 하면 한 줄이 더 생기죠. 다시 얘기해서 야, 이게 굳이 한 줄을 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쓰는 요즘 이제 아이디들은 대충 그런 방식으로 나오죠.
자, 뭐 조정하실 수 있을 거고요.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integer i에서 어, 어떤 카운트를 하기 위한 i를 변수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for에다가요. 이 i의 초기값을 부여를 합니다. 그러니까 교수님, 왜 형식이 자유롭다고 얘기하냐면 위에 변수 선언을 따로 안 하고 여기서 바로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너무 유연성이 너무 크니까 그렇게 안 하고 어, 가겠다는 얘기를 합니다. 자, i라고 하는 것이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야 돼. 그것이 일이라고 처음에 초기값을 부여를 해요. 이게 초기값을 부여하고요. 그 초기를 부여하고 그 다음에 조건을 판단할 애를 적습니다. i가 얼마가 될 때까지 할 거냐면 i가 여러분들 판단하세요. 열 번을 찍을 거면 얼마여야 될까? 십일보다 크다 또는 같다? 그러면 어떻게 될지 이제 보세요. 좀 이따가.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십 아닐까? 십? 어, 십으로 해도 돼. 십으로 돼. 십으로 해야 되나? 근데 십하고 같으면 안 되잖아. 그럼 이렇게 하면 어떨까? 십보다 클 때까지. 어. 그리고 i는 어떻게 할 거냐면 i는 어떻게? 증감 연산자를 주는 거예요. i 플러스 일. 이게 뭐냐면 내가 생각한 그 구간이 끝나면 그 구간에 그 구간에 이제 그 끝에서 이쪽에 돌아와서 어 플러스 일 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안에 이거를 이렇게 둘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럼 for의 범위예요. 자, brace 이 블럭은 이 블럭이죠. 이거 블럭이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 번부터 십일 번까지가 for 안에 들어간 블럭이다. 이런 뜻을 의미해요. 자, 그래서 김성열을 출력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얘도 찍으면 좀 애매하게 또 차이가 없을 것 같으니까 김성열 뭐, 뭐라고 할까? 네. 교수님 이렇게 할까? 이상한가? 예, 지워. 김성열 별 이렇게 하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볼게요. 예, 아까 여기 있었던 거하고 차이를 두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거예요. <clears throat> 응? 다시 할게요. 뭐가 이상하다. 어? 두 번이나 해봤는데 뭔가 좀 이상하게 뭐 결과가 원했던 printf문은 나오죠. 아까 출력을 했던 문장인데요. 나오지 않고 그냥 끝나버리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시죠. integer i for i는 일을 줬고요. i가 십보다 크면 이제 십보다 크면 어떻게 빠져나와 버리는 거네. 그렇죠? 자, 십보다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어떻게? 작은 동안 이렇게 가세요. 자, 이렇게 아까 지금 잘못 쓴 것 같지? 여기서 나오는 거 보고. 네, 그쵸. 자, 이렇게 하면 이제 구분이 되죠? 그러면 자, 정리를 한번 해보죠. 교수님 아까 일단은 먼저 뭘 해봐야 될까요? 숫자를 한번 세봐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교수님 헷갈리는데. 어, 못 쓰겠어요? 어, 화면이 좀 오락가락해서 교수님 화면에서는 좀 못 쓰겠어. 그럼 뭐 이걸, 이거, 이거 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 어, 어렵게 생각해. 여기다가 숫자를 찍어주면 되지. 예? 뭐, 무슨 숫자를 찍어요? 여기다가 퍼센테이지 잡아놓고 여기다가 i 값 찍어주면 되죠. 그쵸? i 값 찍어보면 나오겠죠. 몇 번 되는지. 자, 이렇게 해서 보니까 구. 아홉 번 찍힌 거지. 일 김성열부터 구 김성열까지 아홉 번 찍혔네. 뭐가 잘못된 거지? 어, 열 번을 찍어야 되니까 i가 십보다 작은 동안 찍힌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를 바꾸려면은 뭘로 해야 될까? 그치. 여기 이제 여러분들 미세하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잘 생각하셔야 되니까. 이 조건 동안 돌아간다는 사실을 알았어. 그러면 십일보다 작은 동안 이걸 수행하도록 하는 거야. 그러면 해보면, 자, 나왔어요. 어, 십하고 찍혔네요. 자, 이렇게 체크가 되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떤 식으로도 바꿔도 될까? 어, 그 동안 찍히니까 여기를 만약에 작은 동안, 어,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죠? 이렇게 했고, 이 크고 작고가 앞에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십보다 작거나 같은 동안 이거를 찍는다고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다시 갑니다. 자, 나왔네요. 밖에 나왔어요? 네, 밖에 나왔어요. 자, 그래서 방금 보셨죠? 여기를 이 조건을, 조건이 만족하는 동안 돌아가는데 그 조건이 만족되면 이 마지막 for를 싸고 있는 이 마지막 브레이스에서 어디로 돌아옵니까? 예, 이쪽으로 돌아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에 돌아와서 그 다음에 다시 이 for 구간을 반복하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자, 이렇게 찍으면 어떨까? 여기를 일이 아니라 이로 바꿔보는 거야. 이로. 그럼 어떤 일이 생길까? 어, 그거 생각할 수 있어야죠. 이제 이런 걸 해보면서. 그쵸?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 가보죠.
자, 일, 삼, 오, 칠, 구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쵸? 음, 그러면 이 for의 범주, for, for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다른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 이 for에 대해서 알고리즘 시간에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만 만약에 여기에 십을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마이너스 마이너스 주면 증감문이랬잖아. 증감문. 어, 이게 무슨 일이 발생할 거지? 한번 해보죠, 뭐. 그죠? 이렇게 주면 했더니요. 어, 이렇게 나왔네요. 어, 이게, 이게, 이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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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계속 가고 있어요, 지금? 계속 가고 있어, 계속 가고 있어. 그지? 그지? 어, 자, 어떤 일이 생겨버린가? 요거 바꿔줘야 되겠네. 그치? 이게 이렇게 돼서는 안 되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 값이 바뀌면, 어, 뒤집혀야 될 수 있겠구나. 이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얘를 이렇게 바꾸면 되려나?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바꾸면. 자, 한 번만 딱 찍혔네요. 이게 왜 한 번만 찍혔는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i가 십이에요. 십인데 <clears throat> i가 십보다 크거나 같은 동안만 이게 돌아가는 거잖아. 그렇죠? 그 다음에 i가 마이너스 이 돼 보니까 팔이 됐겠죠. 그래서 이래 돼버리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값을 어, 그러면 한 번이라도 더 찍어보려면 어떻게 될까? 이 값을 바꿔보면 되겠지. 자, 팔로 바꿨어요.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한번 다시 실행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어때? 이제 팔. 두 번 찍혔, 찍혔습니다. 그죠? 어, 이런 식으로 사용된다는 거 보셨고요. 자, 그래서 for문이 어, 어떠한 형태로 사용되는지 어, 확인을 해 보셨습니다. 여기에서 하나 이제 얘기를 하자면 이런 게 있어요. <clears throat> 그 C 언어를 배우면서 왜 그렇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제 그거는 이제 C 언어, C 언어가 가진 어떤 특징이긴 한데 증감문을 표현할 때 음, 좀 정리를 하고요. 증감문을 표현할 때 교수님 지금 어떤 식으로만 계속 얘기를 해오고 있냐면, 자, 거의 다 됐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됐죠? 어, 지금 요런 형태, 이렇게 표현을 하죠. 다시 얘기해서 어, i는 i 플러스 일 형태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i는 잘못했네요. i는 i 플러스 일 뭐 이런 형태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어, 우리 C에는 굉장히 복잡한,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그 일반 수학에서는 접하지 않는 형태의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뭐 i 플러스는 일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있어요. 근데 또 이제 그래서 이제 많이 쓰는 것들이 어떤 거냐면, 이건 뭐 이제 또 어떤 형태로 하냐면 i 플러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당연히 뭐도 있을 거냐면 어 뒤집어도 돼요. 플러스 플러스 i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어, 요런 표현들은 나중에 속도 향상을 꽤 하고자 할 때 그런 경우에 에, 여러분들이 그 정도 수준이 되면 쓰실 거를 권합니다. 실제로는 많은 책들에서 특히 여기 이런 표현들은 금방 이렇게 막 쓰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그렇게 교수님은 권하지는 않습니다. 어, 교수님 생각에는 일단 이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가 가고 알고리즘에 조금 전에 이 for문에서 교수님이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하는 거는 이 어떻게 숫자를 우리가 주느냐에 따라서 어, 올바른 결과를 낼 수도 있고 다르게 낼 수도 있는 걸 지금 보신 거예요. 조건문의 부등호 차이라든가 그 숫자 값에 따라서. 그래서 일단은 증감 형태를 지금 처음에 있는 형태, 이런 형태로 먼저 익혀서 충분히 숙지를 하시고요. 남들이 이렇게 쓰셔도요, 그 그렇게 생각 안 하셔도, 왜 그러냐면은 다른데 이런 C가 가진 큰 특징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다른 데서 쓰지 않는 걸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 보이고요. 물론 내가 C 개발자로서 성능 향상을 꽤 해야 된다라고 한다면 나중에 이렇게 하세요. 하지만 당분간은 지금 교수님이 계속 알고리즘 시간에 얘기해왔던 이런 형태라든가 지금 여기 있는 이런 형태로서의 여러분들이 만들고자 하는 음, 어떤 알고리즘의 알고리즘이 제대로 구현될 수 있는 것에 하시다 보면 저런 스킬들은 나중에 배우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반복문에 대한 것들, 그러니까 어, 조건은 판별해서 반복, 반복문을 구현하는 거, 그 다음에 while, do while, 그 다음에 for까지 해서 어, 살펴보셨습니다. 이런 음, 이런 이제 반복문을 이용하면 우리 이제 하나 꼭 해야 되는 것이 구구단 해야 된다고 그랬죠. 랩터 가지고 많이 해보셨는데 어, 어느 정도 감이 잡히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다음 영상에서는 구구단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